자, 5강 11번 보겠습니다. 자, when이 지금 어디까지니? 여기까지네요. 자, 학생은 학생인데 어디인 학생이에요? 우리 민간 학교죠? 왜 그거 아니? 그 뭐냐, 진원아. 그런 얘기가 있어요. 여자들 사이에서 인기 많은 사람 2등이 군인이거든? 1등은 민간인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 군대 가면 이제 한 번은 꼭 들을 거야. 어? 이 군대라는 얘기가 나오는 순간 military 상대되는 개념이 바로 civilian이에요. 민간인. 이해되시나요? 둘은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민간 학교의 학생이 자, 우리 find 같은 경우에는 to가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 find도 마찬가지로 자, find도 아까 consider와 마찬가지로 목적어, 형용사 이렇게 쓸 수, 얘가 요거 하다고 느끼다 혹은 여기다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목적어 to 부정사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얘가 요러하다고 여기다 혹은 느끼다인데 그렇다면은 얘가 수동이 될 때는 뭐겠니? 어떻게 돼야 돼요? 수동이 될 때는 목적어 is found to 동사 이렇게 나와야겠지. 목적어가 동사한다고 여겨지다가 되겠죠, 그러면. 이해되시나요? 민간 대학에 있는 학생들이 뭐 한다고 여겨질 때? 자, cheating on. cheat on 하면 뭐야? 부정행위 하는 거죠. 어디에서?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한다고 여겨질 때. 여기서는 그냥 발견하다 될 수 있겠네요. 발견되다. 뭐, 뭘로 하든 상관없습니다. 여겨지거나 발견이 될 때. 그게 it does not make a story in the national media. 어디에서? 이 전국 미디어, 대중매체에서 우리 make는 되다란 뜻이 있어요. 그게 이야기거리가 되진 않아요.
Not even, 심지어 헤드라인 하면 제목이죠. 지역 신문에서 제목조차 되지 않고 아마도 대학 학보 내에서도 이야기거리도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 학생들은 아마도 hearing, 우리 hearing이라고 하면은 청문회란 뜻이에요. 청문회가 있을 거예요. 자, 우리 before 하면은 앞에서란 뜻도 있거든. 누구 앞에서? 바로 학생과 우리 faculty 하면은 교수진이에요. 교수진. 교직원. 학생과 교수진. 자, disciplinary 하면은 징계의, board 하면 위원회예요. 그러니까 학생과 교수진 징계위원회 앞에서 청문회를 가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페널티가 아마도 impose, impose한 부과하다죠. 페널티가 부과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the verdict, verdict 하면 이게 평결이죠. 평결. 평결. 평결이 뭐야? 배심원이 내리는 판단이잖아. 법원에서 배심원, 우리 jury라고 하죠. 배심원은 뭘 만들어내요? 평결을 만들어냅니다. 평결이 뭔데? verdict거든. 이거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 배심원 제도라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생소한데 미국만 가더라도 배심원의 파워가 굉장히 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옆집 사람을 죽였어. 내가 이제 검사에 의해서 기소가 됐어요. 형사재판을 받아야 돼. 법원을 갔어요. 그러면은 검사가 있고 내가 있고, 검사랑 내가 이제 대립하는 존재죠. 검사는 나를 기소했고 나는 변호를 해야 되고. 그런데 이거 판단을 우리나라는 보통 판사가 다 하지만 판사 3명 있죠, 보통. 판사, 메인 판사 있고 앞뒤로 이렇게 보조 판사 있고. 그런데 미국에는 옆에 배심원이라는 존재가 있어요. 배심원 한 10명 정도. 이 사람들은 누구야? 동네에서 이렇게 무작위로 배심원 통지서가 날라가요. 너는 이 재판에 배심원으로 선택됐고 참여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배심원에 참여해야 돼요. 사정이 있으면 사유서를 내고 불참하고. 근데 어쨌거나 배심원으로 참여되면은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은 뭐야? 재판 과정에서 이 기소된 내가 하는 얘기를 듣고 검사가 하는 얘기를 듣고 판사가 독단적으로 이상한 판결을 내릴 수 있으니까 이 배심원들이 다 듣고서 하나의 여론을 형성을 하는 거예요.
너무 민간의 심리와 동떨어지지 않는 판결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막 처음에 막 6대 4로 막 뭐, 아, 유죄네, 무죄네 막 이러고 있다가 나중에 그게 점점 좁혀져요. 그래서 배심원의 판결은 유죄입니다, 무죄입니다. 판결을 만들어요. 하나로 줄여서. 근데 그것을 미국에서는 판사가 완전 쌩깔 수 없어요. 야, 배심원 그건 너네 의견일 뿐이고 나는 얘 무죄 때릴 거야. 빵빵빵. 못해. 우리나라는 배심원 제도가 있다 하더라도 이거 그냥 참고사항일 뿐 판사가 아직도 막 뭐 유죄예요 했는데 판사 무죄 때릴 수 있어요. 근데 미국은 못 그래요. 얘네들이 유죄예요 하면은 이게 굉장히 크게 작용해요. 유죄라고 막 무죄라고 하는 순간 난리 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어쨌거나 이 jury와 verdict라는 개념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 배심원과 평결, 배심원의 평결을 만든다. 이해되시죠? 이 평결이 만약에 평결의 내용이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이라면 이렇게 되겠죠? A is that 주어 동사, A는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이다. 평결이 그 학생이 유죄라는 것이라면은 아마도 페널티가 부과될 수도 있다 이거죠. 그 페널티는 아마도 failure 하면 대학에서 failure는 낙제예요, 낙제. F가 이 failure의 약자야. 쌤이 대학 다니면서 F 몇 번 받아봤거든. 막 뭐 대학 가면 막 뭐 쌍권총은 기본이지. 쌍권총 F 두 개. End of course 하면 수업이죠. 아, 처음에 F 진짜 많이 받고 그거 다 복구하느라 오래 걸렸어요. 그 수업에서 낙제를 받고 혹은 자, brief 간결한 뭐가 될 수 있어? Suspension 정학이죠. 학교에서 suspension은 정학이에요. Suspend는 중지하다고요. 중지. 정학을 받을 수가 있어요. From the institution. Institution 하면 기관이죠. 기관. 그 기관에서부터 정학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그 결과가 이 페널티가 less severe, 덜 심하대. 무엇보다? Either of these. 자, either는 언제 나올 수 있어? 두 가지가 나왔을 때 둘 중 하나잖아. 이 두 개 중에 어느 하나보다도 더 덜 심하다 이거예요, 보통은. 자, 그런데 the West Point, West Point가 이제 미국의 육사예요. West Point가. 저 West Point도 되게 명문입니다. 저기에서 이제 나온 대통령과 정치인들도 엄청 많고 육사가 원래 그렇죠.
이 1976년에 웨스트포인트 스캔들이 어떻게 됐어요? 되었습니다. Front page news. 일면 뉴스가 되었어요. Across the country. 전국. 일면을 장식했다 이거예요. Military students. 이제 민간이 아니라 군사 학생들이 were cheating. 베꼈어요. 자, 그리고 컴마 which 나왔네. 그리고 그것은 위반을 했습니다. Honor code. 코드 하면 어떤 규율이죠. Honor code 하면은 어떤 복무 규율이에요. Honor code를 어겼어요. 위반이에요. That event, 그 사건은 자, be followed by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봐봐. 우리 주어가 목적어를, 우리 follow는 뒤따르다라고 해석을 해야 편해요. 뒤따르다. 주어가 목적어를 뒤따르다. 자, 그렇다면은 주어가 먼저 발생했어? 목적어가 먼저 발생했어? 그렇지. 얘가 선, 얘가 후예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목적어가 수동으로 보면 어떻게 돼요? 목적어는 주어에 의해서 뒤따라지다. 이렇게 되겠죠? 이때는 뒤에 있는 주어가 후고 뒤따라지는 얘가 선이겠죠. 뒤쫓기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할 때는요. 얘 다음에 얘가 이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얘 다음에 얘가 뒤이었다. 이렇게. 얘가 얘 다음에 뒤이어졌다. 뒤에 거가 앞에 걸 뒤이었다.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그 사건 다음에 뭐가 왔어요? 학생들의 어떤 dismissals. 퇴학이죠. 그리고 lengthy. 뭐가 또 이어졌어요? 아주 긴 editorial comment. Editorial은 신문에서의 사설이죠. 사설 논평이 이어졌어요. 자, 그래서 자, 우리가 건너뛴 거는 앞에 사건에 대한 부연 설명이잖아. 정말 가장 심각한 문제였는데 이렇게.
자, in the junior class, 주니어 3학년이죠. 3학년 클래스에서 184명의 학생들이 were formally 어떻게 됐어요? 자, accused of 하면은 자, formally 공식적으로, 우리 accuse 같은 경우에는 고발하다 혹은 비난하다는 뜻이 있어요. Accuse A of B 이렇게 씁니다. of가 나와요. A를 B에 대해 고발 혹은 비난하다. 이렇게. 근데 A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됩니까? 수동으로 하면은 A가 고발 당하는 거죠. 근데 무엇에 대해서 고발당해요? B에 대해서 고발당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 184명의 학생들이 공식적으로 고발을 당했어요. 무엇에 대해서? Cheating, 부정행위에 대해서. 그리고 그 184명 중 152명이 expelled. 어떻게 됐어요? expel 하면 추방하다거든. 추방당했어요. Similar cheating scandals. 비슷한 cheating 스캔들이죠. 어디에서요? At the Naval Academy in Annapolis. 애나폴리스에 있는 Naval Academy 해군사관학교예요. 그리고 at the Air Force Academy in Colorado, 콜로라도에 있는 공군사관학교, 여기에서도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공군사관학교에서도 have also been given, 받았습니다. The most serious attention, 가장 심각한 무엇을? 관심을 받았다 이거예요. 요 두 곳, Navy와 Air Force에서의 스캔들도 역시나 관심을 받아왔다 이렇게 되겠죠. 또한 육사뿐만 아니라. 이해되시나요? 자, 그랬을 때 Why is cheating by an officer candidate? 자, 우리 officer라고 하면은 장교예요. 군대에서 officer는 장교입니다. Candidate 하면 이게 후보생이죠. 후보. 왜 장교 후보에 의한 cheating이 taken more seriously? Take 하면 여기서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더 진지하게 여겨지느냐? 무엇보다요? Cheating by a civilian student. 민간 학생에 의한 Cheating보다. 어디에 있는 at the same educational level. 같은 교육 수준에 있는 민간 학생보다 왜 더 진지하게 다뤄지느냐 이거죠. 둘 다 같은 학부생이잖아. 뭐 학부와 석사, 학부와 박사 이런 것도 아니고 같은 교육 수준끼리 왜 그러느냐? 그랬을 때 the question, 그 질문은 almost answers, 거의 답한대요. 그 자신을. 질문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답을 해준대. Civilian schools, civilian school은 honor code가 물론 있어. 어떤 그 뭐랄까 정직함에 대한 규율이 있어요. 그렇지만 but 도덕적인 교육은 사실 is usually not 뭐가 아니야? Conscious educational goal. Conscious 하면 의식적인, 중요하죠. 그 의식적인 교육의 목표는 아니야. 뭐가? 도덕 교육은 민간 대학에서는. The Military Academy at West Point, West Point에 있는 군사학교는 has a well-known, 잘 알려진 honor code가 있어. 근데 어떤 honor code예요? Requiring, 요구를 하는 거죠. 자, 요거 잘 보세요. 우리 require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할 것을 요구하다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ing 현재 분사 붙여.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주어가 동사한다 할 것을 요구하다에서 하는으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명사 오면 그 명사 수식하는 거죠. 주어가 동사할 것을 요구하는 명사 이렇게. 즉 뭐야? 자, 근데 무엇을 요구하냐 했을 때 우리 따옴표 나오면 따옴표 효자랬잖아. 따옴표 나오면 따옴표 어디까지인지 잘 찾아야 돼요. 하나의 덩어리니까. 중간에 끊기지 않거든. 그러면 뭐야? 자, 주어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할 것을 요구를 하는 그런 honor code를 가지고 있다 이거죠. 육사는. 그랬을 때 우리 cadet. Cadet이라는 게 바로 생도예요. 생도. 전문 용어입니다. 생도. 생도가 뭔데? ROTC라든지 육군 사관학교에 다니고 있는 예비 장교 후보생들이죠. Cadet. 생도라 그래요. 생도들이 will not lie. 거짓말하지 않고 cheat하거나 steal하지 않고. 자, nor. 우리 nor가 굉장히 중요하죠. 또한 아니다.
부정이잖아. 앞에 부정이 나와 있을 때 그 뒤에 이어서 또한 안 그렇다라고 할 수 있죠. Cadet은 구라도 안 치고 부정행위도 안 하고 훔치지도 않고 또한 tolerate 뭐 하지도 않을 거야? 참지 않을 거야. Tolerate 한 뭐야? 참다잖아. Anyone who does. 그렇게 하는 누구든 그냥 보고 있지 않을 것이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더기로 다 잘린 거잖아. 요렇다라고 요구하는 honor code를 가지고 있는데, 자, 경험은 경험인데 어떤 경험이요? Experience of ing. 자, ing 하는 명사 이렇게 수식하겠죠? Living by such code. 자, 무엇에 의해 사는 거예요? 그러한 규율에 의해서 사는 그런 경험. 자, 컴마 컴마 제낄게요. 그러면은 그런 경험이 우리가 바라기에 도울 것이야. 뭐 하는 거를? 만들어내는 거야. 누구를? 장교를. 근데 어떤 장교야? Who can be trusted? 신뢰받을 수 있는 장교죠. 무엇을 할 거라고? To support moral individualism. 뭐야? 도덕적 개인주의를 지지해 주겠니? 그렇지. 뭐 support가 아니라 오히려 뭐가 돼야 될까? Avoid, avoid가 나왔네요. 도덕적 개인주의를 피할 것이라고 trust, 신뢰를 받는 그런 officer를 양성해낼 것이다 이거잖아. 그렇다고 우리가 바라는 거잖아. 우리 trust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씁니까? trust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쓰잖아. 얘가 요거 할 것을 믿다. 근데 이게 수동태가 되면 어떻게 돼? 목적어가 믿어진다. 무엇 할 거라고? 동사할 거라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무엇 할 거라고 믿어지는 거야? 도덕적 개인주의를 피할 것이라고 믿어지는 그런 officer를, 그런 장교를 양성해 낸다는 거잖아. 뭐가? 그러한 엄격한 규율을 지키면서 사는 경험이. Live by 하면은 뭐 어떤 규칙을 지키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they will have, 그들은 가질 거야. 무엇을? Consciously, 의식적으로 practiced, 의식적으로 연습이 된 거죠. 의식적으로 연습이 된 the reflex of honesty. 정직함의 어떤 반영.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을 거다 이거죠.
자, 그랬을 때 아, 여기에서는 반사적 행동이네요. reflex 하면 반사 행동. 반사 행동. reflex 반사 행동. 많이 나옵니다. reflex. 이 정직함의 반사 행동을 가지고 있을 거야. 자, 컴마 컴마 또 나왔네요. 제껴볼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니? regardless가 나오죠. 무엇과는 무관하게, temptation 유혹과는 무관하게, 관련 없이 이렇게 되겠죠. 어떤 유혹이 와도 무관하게 정직함의 반사 행동을 의식적으로 얘가 연습해 왔을 것이다 이거죠. 자, 이거 will have pp네요. will have pp. Will have pp는 무엇 한 상태일 것이다. 무엇 해온 상태일 것이다 이거예요. 그들은 의식적으로 뭐 해왔을 거야? 정직함이라는 그 반사 행동을 연습을 해왔을 거야. 무엇과 무관하게? 유혹과는 무관하게 정직할 수 있는 거죠. Of constantly doing, consistently doing. 자, 일관적으로 무엇 하는 겁니까? 일관적으로 하는 거잖아. 무엇을? What they promised to do. 그들이 한다고 약속한 것을 일관적으로 하는 그런 반사 행동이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들은, 이 생도들은 의식적으로 미래에도 연습을 해온 상태일 거야. 무엇을? 반사행동. 근데 어떤 반사행동이야? 요것 하는 반사행동이죠. 뭐 하는 반사행동인데? 일관적으로 그들이 한다고 약속을 했던 것. 그것을 하는 그런 반사행동을 보인다는 거잖아. 무엇과 상관없이? 유혹과 상관없이. The thought and temptations of individualism. 그래서 이 개인주의의 어떤 생각과 유혹들이 are always in the mind. 항상 어디에 있습니까? 머릿속에 있긴 해. 그렇지만 우리는 가정한다는 거야. 누가 무엇 한다는 걸? People can be found. 사람들은 발견이 될 수 있어. Who consciously adopt another moral style. 뭐라고? 자, 의식적으로 또 다른 도덕적 스타일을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들이 발견될 수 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즉 뭐야? 왜 유난히 사관학교 학생들한테 저런 게 중요시돼? 사람들이 그만큼 기대를 하니까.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걸 기대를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laughs> 되겠습니다.